너무,
이케아가 조명 맛집이라는 소리가 있는 것 같아요.
맞아요.
이것도 나 사가야 되겠다.
너무 괜찮다. 지금 또 사가신다고?
그러니까. 내 이것도 사야 되겠어.
너무 시크하면서 뭔가 남자분들의 그 로망.
그러게, 로망.
소나무 원목을 사용한 제품이거든요. 근데 실제로 정말 아시겠지만 쇼핑을 하시다 보면 원목 제품들은 막 100만 원 이상 넘어가는데,
어, 네. 그러니까요. 가격이 안
맞아요.
네, 얘는 지금 한 40만 원대에 가격이
싼데.
아.
생성이 돼 있고, 한 가지 더 좋은 점은 2층 침대가 나중에 1층 침대로 분리가 돼요.
어?
아, 요게 분리가 되게 생겼구나.
그래서 두 개의 싱글 베드가 됩니다. 그래서 특히나 아이가 둘이신 분들은 이 제품 하나만 그냥 쓰셨다가 조금 아이가 자라면 방을 따로
우와. 나중에 분리해서?
그죠?
써야 될 때 그냥 여기만 나사만 풀으시면 바로 싱글 베드가 되거든요.
어.
그런 기능까지 있는데 원목이라는 거, 소나무 원목을
음.
와.
사용해서.
이분 잘 파시네요.
계속 설명을 들을수록 이게 계속 구매가 땡겨서.
<laughs> 주문.
네. 여기 있는 제품이 아까 그 방에서 본 제품이랑 이제
와. 네.
예, 비슷한데요?
완전 동일한 제품이고, 이제 책상을 따로 뽑지 않고 안쪽에
예.
안쪽에.
음.
둔 상태로 되어 있고, 네, 옷장으로 만들어서 세 가지를 한 번에.
그러면 요렇게 되는구나. 아까. 아, 요게 5만 원 내면.
너무 괜찮다.
괜찮죠?
너무 괜찮네요.
구매하세요. 네.
애기들 그 애착 인형 1위. 이거.
아니, 나도 이거 있어.
맞아요.
큰 거.
이거.
네,
<laughs>
이거.
공식은.
맞아요.
큰 거 있어.
저희 이케아의 정말 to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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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op seller.
탑.
그러니까요.
이케아 인형들의 특징이 있는데 혹시 뭔지 아세요?
네. 멸종 위기에 처한 동물들?
맞아요.
맞아요?
<laughs> 그런 것도 있고, 실제로 저희가 다른 타 회사에 가면 어린 아이들의 상상력에 맞게 되게 귀염귀염하게 만들어져
네. <laughs> 아니야.
맞아요.
있지만 저희, 네, 맞아요.
근데 약간 실제 같이.
실제적인 모습을 많이 띠고 있고, 그리고 저희는 바늘
맞아.
어.
통과랑 이런 테스트를 안전된 검사들을 가장 철저하게 하고 있는 회사 중에 하나예요.
아기들한테 안전적이게.
그래서 잘 뜯어지지도 않고, 네.
맞아요. 이거를, 맞아요. 세탁기 돌려도 잘 터지지 않아요.
맞아요. 네.
음.
맞아요.
가성비를 자랑하는 저희 이케아 제품 중에
네.
난리 나겠네요.
하나예요.
맞아요.
이 기차 세트 원목 세트인데 실제로 타 브랜드에 되게 유명한 제품 뭔지 아시죠?
뭔지 압니다. 네네네.
그렇지만 가격대가 실제로 이런 세트를 하나 구성하시려면 한 30만 원, 40만 원까지 올라가는 걸로 알고 있어요.
얘는 얼마예요?
맞아요.
그렇지만 얘는 49,900원에 이 홀 제품을 모든 구성을 다 하실 수가 있고.
남자아이들이 이거 보고 환장하고 진짜 다 산다고 난리거든요.
맞아요.
또 이케아에서 되게 되게 많이 사는 게 이 주방놀이. 이것도 진짜 많이 사거든요.
이것도 진짜 어디 놀러 가면은 다 있더라고요.
맞아. 아기들은 주방놀이 다 좋아하는데 맞아요.
어머, 수납, 뭐.
순한 번.
수납이 거의 우리 집 주방이에요.
<laughs>
장난 아니에요.
아니, 이런 것도, 수도 이런 것도,
진짜 리얼하죠?
맞아요.
예.
리얼하고 이
그리고 이거 사실 잘 모르시는 분들이
예.
소리 나잖아요.
많은데 이 불이 들어와요. 여기 안에 보시면 실제로 불이 강약 조절이 다 가능해서, 그쵸?
어머. 어머!
맞아.
네, 이번에는 주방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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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뭐가 인기가 많아요?
이케아 주방 메토드 시리즈인데요.
어.
메토드는 모듈 시스템으로 그 선택의 여지가 되게 다양해가지고 자유자재로 내가 원하는 주방을 꾸밀 수가 있어요.
이 소재 같은 것도 다 바꿀 수 있어요?
네, 맞아요.
뭐 인조 대리석 뭐 이런 것도 있나요?
네, 맞아요.
아, 그래요?
석영도 있어요. 서랍이 아주 좋아요. 이게 메토드 구성인데 여기 촘촘하게 구멍이 나 있어서 네, 서랍 위치 조정이 가능하고 그리고 내부 서랍도 있어서 수납
위치 조절 되는 거죠?
맞아요.
공간을 넉넉히 사용할 수가 있어요.
이게 좀 높은 냄비나 그릇 같은 거 넣기에도 괜찮은 것 같아요.
다.
요거 이제 한 개 사가야 되겠다.
맞아요.
아니, 여기는 또 분위기가 달라요. 이게 오히려 좀 제가 원하는 모던한 느낌인 것 같은데 여기서는 또 어떤 게 인기템이에요?
맞아.
이 도어 앞판 이름이 레르히탄 도어예요.
네,
그래서
아.
레르히탄 도어요?
네, 원목으로 테두리가 둘러싸여 있어서 클래식한 느낌을 주면서도 아늑한 느낌을 줄 수 있는 도어예요.
아, 네.
그러니까요.
네.
여기 위에 보면 이것도 다 DIY로 할 수 있는 거죠.
네, 맞아요. 저쪽에 종류가 여러 가지가 있는데 이거는 스콕소 조리대거든요. particle board에 3mm 원목으로 둘러싸여 있어서 완전 천연 원목보다 뒤틀림이 적어요. 그래서
그래요?
아.
안을 열어보시면 이거는 다 터치로 열 수 있거든요.
헉! 우와! 우와!
이렇게 보시면 수납을 마음대로 정하실 수 있어요.
여기
여기에서는 이제 네,
진짜 자리 넓다.
저는
밥솥 구성.
네.
이게 진짜
아니, 왜냐면 진짜 부엌은 수납 싸움이에요.
네,
맞아요.
<laughs> 네.
맞아요. 안을 스마트하게 사용하셔야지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좋으니까.
이것도 진짜 많이 사는 템.
이 의자 너무 많이 봤다.
국민 의자.
맞아요. 국민
네.
그쵸? 네.
의자 많이 사잖아요. 가격대도 괜찮고 높낮이 조절도 되고 이거 이렇게
빡세요. 네. 이게 높낮이도 돼요?
네, 돌려서 가능하세요.
돌리면은 내려가요.
그래요?
네, 네.
저에겐 꼭 필요한 거죠. 다리가 닿지 않으면 안 되니까. 네. <laughs>
베크벤 step stool인데 높은 곳에 올라가서 쉽게 꺼낼 수
어머,
아만다
있고
저에게 꼭 필요한 거네요.
필수템.
저한테도 그래요.
아, 네네. 꼭
<laughs> 이용하기가 쉽구나.
<laughs> 네.
요리하다가 힘들면 잠시 쉬어가세요.
맞아요.
맥주 마시면서.
되다.
<laughs>
되다.
<laughs>
진짜 좋아요.
설거지 하다가.
네. 조리대 같은 경우도 여기에 여러 가지 조리대가 있어요. 네.
나무 우드로 된 거.
분위기에 맞춰서 색상 결정하실 수 있고.
소재 선택하고 사이즈 선택하고 손잡이
네, 맞아요.
와.
선택해서 갈면 되는 거예요.
네. 그러니까 메토드 자체가 레고처럼 사이즈에 맞춰서 착착착착 네, 구성하실 수 있어요.
정말 자기가 원하는 스타일의 모든 가구들을 다 맞출 수 있는 시스템인 것 같아요.
네. 그래서 나만의 주방을 스마트하게 사용할 수 있게 맞출 수가 있어요.
요거 좀 사가야 되겠다.
저도 사실 신혼 때 들어올 때 저희 집이 빌라인데 되게 낡아서 저희가 셀프로 다 했는데 이런 되게 감각적인 부품들을 찾기가 진짜
네. 네.
그때 이케아를 알았으면 <laughs> 네.
힘들었거든요. 없었어요.
없어서 한국에 없었을 때라서.
한국에 외국까지 갈 수가 없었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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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건 뭐예요?
이거는 이케아 주방 설치 가이드인데요. 자기가 디자인을 해서 직접 설치할 수도 있어요.
요즘은 막 가구도 직접 짜시고 그러니까 혼자 하고 싶어 하시는 분들 많으시니까.
맞아요. 다 만드시고 이러니까 사실 요 정도는.
예, 네네네. 예, 그런 분들한테 가구 따로 다 제작하려면 되게 비싸잖아요. 근데 이렇게 조립해서 살 수 있는 거는 되게 장점인 것 같아요.
네. 네, 맞아요.
맞아요.
그리고 저 그거 되게 멋있더라고요. 자석에다가 칼 붙여놓는 데들이
어?
네, 맞아요.
있는데 그거 이케아에서 파는 거 맞죠?
네.
칼을 벽에 탁 붙여놨는데 너무 멋있는 거예요.
여기 아닌데?
어머, 어머, 어머. 안 떨어져요?
네, 안 떨어져요.
칼을 이렇게 붙여놓더라고요.
아이디어 상품이다.
그리고 그냥 이런 거 없이 칼을 탁탁탁탁 붙여놨는데 너무 멋있는 거예요.
네.
휴대용 인덕션?
네, 맞아요.
인덕션도 봐라. 웬일이야.
가격이 5만 원입니다.
와, 이거는 그냥 전기만 꽂으면은.
네, 맞아요. 전기만 꽂으면 사용하실 수 있고, 그리고 손잡이가, 네, 여기 손잡이가 있어서 쉽게 이동이 가능하고요.
이거 매립 될 것 같은데, 얘는? 예. 아, 컬러도, 그쵸.
예쁘다.
네, 컬러도 다양해서
너무 예쁘다.
여기다 뭔가 식물 이런 거 이렇게 해놔도 되게 괜찮을 것 같아요.
해도 될 것 같고.
좋은 아이디어인데요.
얼마야?
네.
얼마죠, 이거?
9,900원.
9,900원? 이거 사가야 되겠는데?
사야 되겠다. 사야 되겠다.
아, 이거 장바구니를 써도 괜찮을 것 같아요. 저 이것도 살게요. <laughs> 네, 저는 처음에 이 주방 너무 예쁘다고 생각했어요.
네.
이런 색깔이 시중에서는 정말 잘 구하기가 어려운 색이거든요.
맞아요. 없어요. 되게 예쁜 초록색?
<laughs> 맞아요, 맞아요.
되게 잘
웨딩 컬러.
예.
보셨는데 새로 나온 new 신상이에요.
아, 이거요?
핫한, 네, 따끈따끈한 신상이고요.
역시 신상은 <laughs>
<laughs> 네.
알아보는 눈.
어딜 가나? 네, 맞아요.
봄의 컬러에 맞춰서 나와가지고 여기가 다시 세팅이 돼 있는 거고.
네. 이게 빌트인 냉장고예요?
네, 네, 맞아요. 빌트인 냉장.
냉장고였어? 어머.
나 가구인 줄 알았어요.
어머.
우와.
그러니까 메토드는 이렇게 냉장고도 빌트인해서 사용할 수 있기 때문에 정말 깔끔하게 겉에서 깔끔하게 구성하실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이거 아파트 옵션이잖아요.
네, 네, 맞아요.
아니,
<laughs> 예.
<laughs>
그러면 이 빌트인 가구를 짜서 안에 그 가전 기구는 다른 거를 원하는 걸 해서.
아, 원래 그게 돼. LG 거 막 이런 게 아파트에 빌트인 그게 원래 돼.
네, 빌트인 전용이 다 있어요.
예, 예.
저 빌트인이 아니어가지고 또
네.
빌트인이 다 있어.
여자 궁금하셨죠? 네. 진짜.
아만다님은 이런 거 막 골드로 하고 막 이래도 화려한 거 좋아하니까 잘 어울릴 것
그럼요. 그럼요. 전
네, 네.
같아요.
금칠을 다 하겠습니다.
이제 그런
여기도.
이렇게 회전식.
우와!
요게 편하더라고요.
네, 맞아요.
뭐 물건 꺼내고 할 때 이런 게, 예.
와! 저 알죠? 여기 이렇게 하면 저는 안으로 들어갑니다. <laughs> 저는
그리고
<laughs>
안으로 들어갈 정도로.
안에 거는 절대 쓰지 않잖아요.
맞아,
이사 갈
맞아요.
맞아요. 또
때까지.
그리고 안에 뭐 있는지도
사.
네, 맞아요.
맞아, 맞아.
몰라요.
그럴 때 쓰시면 좋아요. 맞아요.
어머, 이건 또 뭐야? 이거 너무 괜찮다.
이거는 네,
예.
와.
접시 수납 용도인데요. 네, 이것도 이렇게 하실 수 있어요.
우리 접시 같은 거 이렇게 포개 놓으면은 다 들어가지고 해야 되는데 지금 요 옆에
요렇게. 예.
네.
거리가 있으니까.
네, 그리고 이게 조절이 가능해서 사이즈에 맞춰서 조절하실 수 있거든요.
아,
이거 봐요.
네,
진짜요?
조절돼요.
네.
우와, 진짜 약간 센세이션한데?
어머. 주방은 사실은 좀 이렇게 꾸미기가 되게 돈도 많이 들고 어렵잖아요.
맞아요,
네, 네, 네.
이게 기술적인 수도 이런 문제도 있고
맞아.
네, 네, 네.
그 잘 안 봤는데 제가 보니까 이케아는 주방이 제일 맛집이에요.
맞아. 주방이 제일
주방
잘 보셨어요.
감각적이고,
<laughs> 네.
인테리어가 진짜 쓸만한 게 많아요.
주방이 최고예요. 네.
예. 요거 주방 전체 세트가 600만 원 정도 하는 것 같은데 맞나요?
네, 맞아요.
예.
원래는 이 700이 넘는데 3월과 4월에
만 원인데, 프로모션.
아, 그래요?
프로모션을 해요. 주방 15% 할인을 행사를 하고 있어가지고 지금 만약에 이케아 주방을 원하시는 분들이 있다면 빨리 오셔서 구경을 한번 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 77 플래닝, 배송 서비스, 설치 서비스, 서비스 이건 미포함 가격이고요.
그러면 지금,
이거는 포함된 가격이에요. 여기 포함 품목이
그래요?
그니까.
셀프로 하면 한 100만 원 더 절약을 할 수가 있어요.
근데 이거 실측이나 이런 거를.
이제 여기는 그쵸. 조금 셀프가 어려우니까 저렇게 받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
맞아요. 너무 괜찮네요.
네, 아까 설치 가이드 보여드렸듯이 셀프로도 충분히 한번 도전해 보실 수 있어요.
아니요? 아니요.
<laughs> 네.
그냥 이케아에 맡기겠습니다.
아니.
자, 이제 저희 쇼룸 아마 다 본 것 같은데, 지금 카드 좀 터질라 그래요.
네. 네. 카트 좀 부족해가지고 두 개 끌고 다니고 있다고 지금.
그뿐만 아니라 지금 배달 서비스 지금 우리 다 해야 된다고 지금.
네. 아니 이게 물품 하나하나 보는 것보다도 어떻게 배치가 되고 쓰이는지 보이니까 훨씬 구매욕이 이는데요.
그리고 인테리어 공부도 너무 되는 것 같아서 이케아에서 배우고 갑니다, 여러분.
맞아, 맞아. 네. 근데 저희 이렇게 열심히 막 쇼핑하다 보니까 원래 그런 말이 있어요. 쇼핑도 뭐다? <laughs> 그렇다.
식후경이다. 네. 지금 저희가 아침부터 오픈 시간 때부터 와가지고 너무 배고픈데 또 이케아에 되게 유명한 우리 또 스파게티도 있고 굉장히 맛있는 것들 많잖아요.
근데 여기 너무 배고파요. 맞아. 뭐 연어도 있고 맛있는 거 많잖아요.
맞아요.
밥부터 먹고 해도 되나요?
잼을 같이 먹으니까 단짠?
단짠 단짠이네.
단짠.
한번 드시면 이 맛에 빠져나올 수가 없습니다.
마약
사가야
네.
같은.
되겠네요.
네. 여기 밥을 지을까요?
이런 거 약간 찍으면.
네.
<laughs> 아, 연밥, 연잎밥.
<laughs> 맞아요.